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1분도 안 되는 영상을 찍어서 매달 통장에 돈이 꼬박꼬박 들어오게 하는 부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보면 경기가 안 좋아서 내 월급 빼고는 다 오르는 기분이 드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월급 인상분보다 물가 오르는 게 더 빠르니깐요. 이런 월급 받아서 언제 내 집 마련하고 우리 애기들 좋은 음식 옷 입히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기술이나 능력도 없고 성실함마저 부족한 사람이라 부담감이 큰 부업보다는 바로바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부업을 원했고, 블로그, 유튜브, 스마트 스토어처럼 오랜 공을 들여야 수익이 나오는 그런 부업도 시작하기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시켜드릴 부업은 기술도 필요 없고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입니다. V컬러링이란 누구나 관심 있는 주제로 1분 미만의 숏폼 영상을 제작해서 등록이 가능하고 제작사의 인지도와 무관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현재 V컬러링 가입자만 200만이 넘어가고 가입자는 월 3,300원의 이용료로 무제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V컬러링은 고객이 설정한 동영상을 전화를 건 사람에게 보여주는 영상 컬러링 서비스입니다. 꼭 가입자가 아니더라도 이용하는 통신사와 상관없이 T전화 앱 및 삼성 최신 휴대폰에서도 재생이 가능해요. 솔직히 지금 처음 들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 말인 즉슨 완전 블루오션이다 이겁니다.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의 수익화 구조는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 숏폼을 사용자들이 설정하면 설정 점유율에 따라 수익이 배분되는 방식입니다. 그럼 어떠한 영상을 찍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은 본인 얼굴, 목소리도 나오지 않는 단순 휴양지 느낌의 영상입니다. 이 영상 얼마의 수익을 가져다 줬을까요? 무려 매달 꾸준히 453만원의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점점 불어나겠죠. 다음 영상은 숲길을 지나가는 느낌을 주는 영상입니다. 얼마의 수익을 가져다 줬을까요? 무려 800만원입니다. 엄청나죠? 휴대폰 컬러링에 알맞는 영상들을 만들어 꾸준히 업로드하다 보면 이렇게 하나씩 얻어걸릴 수 있겠죠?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의 장점은 첫째, 누구나 손쉽게 영상을 제작하고 판매가 가능한 숏폼 플랫폼입니다. 둘째, 쉽고 간편하게 수익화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셋째, 통신 3사 가입자 대상으로 콘텐츠 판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최고의 블루오션입니다. 이제 해당 사이트에 가입 그리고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에 영상을 올리고 수익 창출을 하려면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5분만 투자하시면 금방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업자가 있는 관계로 영상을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셨다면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가입이 완료되셨다면 신규 콘텐츠 제안 버튼을 클릭하고 이제 영상을 업로드만 하면 끝입니다. 이게 다예요. 1분 미만의 본인의 컨텐츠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하세요. 너무 쉽죠? 이 정도의 노력으로 매달 꾸준한 수익이 생긴다면 이처럼 좋은 게 있을까요? 오늘은 V컬러링 마켓플레이스 부업을 알려드렸는데요. 다른 부업에 비해 노력 대비 수익이 아주 좋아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더 좋은 돈벌이가 생긴다면 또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